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게임인 패스오브엑자일 투 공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저는 뭐 다른 게임들이랑 마찬가지로 원소 마법을 쓰는 소서리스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소서리스로 진행을 하면서 꽤 재밌고 좀 강력한 빌드를 하나 깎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같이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음, 빌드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우선은 이 빌드 같은 경우에는 냉기를 위주로 사용하는 빌드고요. <clears throat> 아까 라이브에서도 어, 간단하게 그 가-, 시청자분들이랑 체크를 했는데 유튜브 하시는 분들께서 번개나 화염을 위주로 쓰시는 분들은 많았는데 냉기를 위주로 쓰시는 분들은 잘 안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또 작성을 했습니다. 우선 항상 하던 대로 어, 시트로 작성을 했고요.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직접 들어오셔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시트 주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뭐 어제 새벽에 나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우 제가 지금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계속 삑사리가 나는데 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맨땅 스타트 빌드예요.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딱 시작부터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는 게임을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어떤 게임인지 이제 알긴 알지만 뭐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 또 빌드 같은 것들은 하나도 안 찾아봤어요. 왜냐면 찾아보면 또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딱히 이렇게 찾지 않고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를 해가면서 이제 빌드를 깎, 깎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그 요거를 보여드려야 어느 정도 아 이런 거구나 하고 감이 오실 테니까 먼저 보스 영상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완성이 안 된 상태에서 사냥을 하는 비-, 그거고요. 이게 어떻게 아 원안으로 들어가는 거구만. 새끼. <laughs> 라이브 후반에서는 제가 그 이제 딜 사이클을 어느 정도 정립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게 됐는데 요 영상 요 부분에서는 이제 또 너무 완벽하게 정립된 상태에서 진행을 하면은 따라오시는 분들이 또 괴리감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그렇지 않게 진행을 한 거 위주로 이제 가져왔습니다.
차.
이렇게 순간적인 보스딜이 굉장히 강력한 빌드예요.
어,
그래서 얼린 다음에 극딜을 넣는 그런 빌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새끼가 자말라구나.
보시면은 피가 쭉쭉 다는 게 꽤 많이 크죠. 음, 그래서 특정 딜 사이클 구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쫄 구간인데, 자, 이렇게 깔아놓고 얼리고 터뜨리고 엄청 빠르죠? 어, 요렇게 해서 사냥을 하는 형태거든요. 뭐하냐? 꺼져.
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얼리고 한파로 녹이고 이렇게 순식간에 정리하는 요런 형태입니다.
뭐랄까?
뭐 여기도, 여기도 지금 요 보스, 그, 그 엘리트 몹인데 얼린 다음에 이렇게 극딜로 터뜨려주는 느낌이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좀 나와, 오, 뭐야 이거. 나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서리빨 같은 걸로 얼리고 그 다음에 한파로 녹인, 한파로 녹이는 느낌입니다.
아야.
요렇게 요렇게 깔끔하죠? 어, 요렇게 진행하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디아블로의 서리빨이나 얼음보주나 여러가지 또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따라하기에 조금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간단하게 주력 사용 스킬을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동결의 파편이라는 거를 씁니다. 동결의 파편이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상 주 딜링 기술이에요. 모든 베이스를 시작하는 기술이고요. 요 동결의 파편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그 이렇게 그 창, 그 여기 지팡이 파는 애들한테 가면은 이렇게 지팡이에 뭐 낭뢰, 힘의 부적, 여기 있는 뭐 살아있는 폭탄, 뭐 마나 흡수, 화염화살 요렇게 해서 스킬 레벨이 붙어 있어요. 요거 레벨에 따라서 조금씩 올라갔는데 그, 거기서 동결의 파편이 들어있는 지팡이를 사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걸로 딜을 넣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파라는 기술이 있어요. 한파는 동결의 파편으로 때린 다음에 얼리는, 그러니까 터뜨리는 기술이에요. 여기 요 한파인데 직접 보여드릴게요. 한파. 여기에 적을 한 번에 터뜨려서 좀 막, 막대한 데미지를 넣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디피에스 보시면 다른 기술들이랑 다르게 좀 꽤 많이 높죠. 지금 거의 사천칠백 정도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주 딜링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 요거 말고도 또 강력한 딜을 주는 기술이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 서리폭탄이라고 있는데 요 두 가지 양대산맥이고요. 동결의 파편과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여기 그 주변에 퍼뜨리면서 얼리는 서리빨 같은 얼음 폭발을 사용해서 적을 올리고 한파로 터뜨려주는 기술이다라고 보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언 다음에 여기 위쪽에 몹 네 마리 보이시죠? 여기, 아, 이렇게 다섯 마리. 얘네들이 갑자기 피가 쫙 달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어, 요렇게 없어지죠? 여기 지금 한파 터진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얼음 폭발은 서리빨, 아, 아까 전에 모였을 때 쨍 하고 터뜨리는 그 기술이고요. 보시면은 어, 지금 여기 이렇게 여기서 여기 서리빨입니다. 요렇게 쫙 하면서 주변에 퍼지는 얼음 가시들이 나오는 요거를 이제 얼음, 얼음 폭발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화염벽 또는 서리구체를 써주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화염벽을 왜 쓰냐면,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화염벽이 뭐 일자로 쓸 수도 있고 기술을 쓸 수도 있는데, 그냥 쏘면 요 동결의 파편이 이렇게 나가요. 근데 화염벽을 쓰고 쓰면은 자, 자 불이 붙어서 나가죠. 그래서 불태우기 효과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데미지가 꽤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굳이 나는 화염벽까지 안 쓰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여기 있는 어디 갔니? 지금 여기는 제가 빼놨, 빼놨는데 서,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서리구체를 써가지고 그 요거는 이제 얼음보주 같은 거예요. 디아블로포의 얼음보주 같은 거예요. 어, 디아포의 얼음보주. 그 다음에 얼음 폭발은 디아포의 서리빨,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 화염벽을 써도 되고요. 서리구체를 쓰셔도 되고, 서리구체를 만약에 쓰고 싶다면은 거리가 너무 멀어서 요 동결의 파편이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디피에스가 꽤 상당해요. 이렇게 근처에서 다 맞으니까. 근데 좀 멀리 있는 적은 한두 발밖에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디피에스가 내려가니까 그 얼음, 아, 서리구체를 써주시, 서, 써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서리폭탄은 주 딜링기 중에 하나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일정 시간이 지나고 터져요. 이렇게 지뢰처럼. 근데 요 딜이 꽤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래서 그 여기 있는 동상을 걸고 서리빨을 사용한 다음에 그리고 동결의 파편 두세 번 날려주고 한 팔을 딱 써주면 몹이 그냥, 그냥 막 죽어나요. 어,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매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시고, 서리폭탄은 쫄 구간에서는 어떻게 쓰냐면, 예를 들어서 쪽이 여기 그 구석탱에서 쫄이 온다고 치면은 뭐 한 요렇게 두 개를 써주면 오면서 이제 맞습니다. 그럼 이 주위를 돌면서 제가 사냥을 해주면 돼요. 그런 식으로 사냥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동상 여기 보시면은 어디 갔어? 여기는 또 체온 저하라고 돼 있어요. 요거는 저주받은 적의 냉기 저항, 그러니까 적을 냉기를 깎는 거예요. 냉기 저항을 깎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꽤 많이 도움이 되니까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전염 같은 경우에는 따로 다른 게 넣을 게 없어가지고 여기 디버프가 퍼진 횟수 하나당 진운 피해 증폭 요거 때문에 그냥 넣어놨거든요. 근데 나중에 노드에서 여기 보시면 제가 요 폭풍 파괴자라는 노드를 또 찍을 거예요. 한 오 레벨, 한 십 렙 정도 더 올리면, 그러면은 요거를 찍게 됐을 경우에는 그 요 전염을 빼게 되겠죠. 물론 거의 한 사십 레벨 넘어가야 되는 단계라서 일단은 쭉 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딜 사이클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자, 딜 사이클은 일단 쫄 구간은 몹이 적을 경우에는 동결의 파편을 던지거나 서리 폭탄을 날려서 적을 올린 다음에 한 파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 여기 요 동결의 파편 쓰면 애들이 금방 얼거든요. 요걸 써서 얼리고, 아니면 뭐 얼음 폭발 요거 이렇게 써가지고 얼리고, 그 다음에 한 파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파로 마무리 안 됐으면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스킬을 쓰면 지가 이렇게 걸으면서 쏴요. 아주 대단한 게임입니다. 이렇게 자동스럽게, 자동스럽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보이시죠? 이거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움직인 상태에서 쓰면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마우스를, 지금 제가 마우스를 쓰고 있는데 여기 클릭을 하고 스킬을 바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런 온도. 그리고 몹이 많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마 여기도 영상 있을 텐데 그 늑대가 엄청 많이 나오는 그 보스가 있거든요. 여기 찾기가 좀 애매하긴 해서 그냥 요거 패스하고 보여드릴 텐데, 몹이 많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리폭탄을 미리 오는 경로에다 깔아요. 이렇게 내 근처에. 그 다음에 여기를 돌면서 이렇게 싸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음, 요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딜 사이클 자세하게 또 정리해놨습니다. 요런 것들 또 원하시는 그 우리 이제 아재분들이 많으시니까, 물론 저도 아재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보스 구간은 같아요, 항상. 일단 서리폭탄을 두 개를 시작 직전에 깔아줍니다. 왜냐면 조금 이따 터지니까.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깔아줘요. 요거를. 이 동상보다 얘가 먼저 터지면 안 되겠죠. 당연히 동상이 터진 다음에 얘가 터져야 됩니다. 요 서리폭탄이. 요 시간이 어느 정도 맞추는 게 좋아요. 시간을 맞춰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니면 좀 어려우면 그냥 보스 시작하고 동상 거시고 요거 두 번, 아니다, 아니지, 서리폭탄을 두 번 거시고 바로 동상을 거시면 돼요. 어, 그렇게 해주시고, 만약에 요게 다 박혔다면은 동결의 파편 세 번, 두세 번 날려주시면 몹이 완전히 얼어버리거든요, 보스도. 그때 이제 한 팔을 딱 날리면 그 언게 풀려요. 그래서 한 팔을 날리면서 뒤로 가서 다시 이제 전열 잡고 거리 벌리고 준비하면서 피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그 보스가 얼기 전에 미리 이제 그 동상 깔고 요거 써주고, 그 다음에 뭐 화염벽을 깔아서 뭐 이렇게 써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최대한 이 딜 사이클을 위주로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요 동상, 서리폭탄, 그 다음에 동결의 파편 한 파까지 해서 하면은 보스 피가 너덜너덜해지니까 요거 위주로 쓰시면 되는데, 근데 또 보스가 내 맘대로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좀 되게 번거롭게 순간이동하는 보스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굳이 이거 어거지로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최대한 잘 피하시면서 그 기술 잘 넣어주시면 깨, 깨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옵션, 아이템 세팅 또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시전 속도예요. 시전 속도인데 요렇게 지금 제가 나가고 있죠. 요 그 동결의 파편이. 근데 만약에 요 시전 속도에 대한 거를 빼면 어떻게 되느냐 보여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빼면 엄청 늦게 나가죠. 이러면은 쏘다가 다 맞겠죠. 그죠? 그래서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시전 속도를 증폭하는 요 보조 구슬을 끼고요. 그 다음에 그 시전 속도를 올려주는 장비들은 그냥 다 착용합니다. 뭐 다른 옵션은 안 봐도 돼요. 그러면 이게 또 이렇게 빨리 나가거든요. 어, 요렇게 해서 그 꽤 빨리 사냥이 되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원래 이렇게 빨리 안 돼요. 요 속도가 안 되고 되게 늦습니다. 보통은. 보통은 요거랑 차이가 좀 나죠. 그래서 시전 속도는 무조건적으로 맞춰야 해요. 그래서 여기 노드에 보시면은 제가 시전 속도, 여기 있는 시전 속도 보이시죠? 여기 시전 속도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아, 요, 요거는 이제 주, 주문 피해 때문에 찍었고, 여기 시전 속도 증가 요, 요것들 제가 찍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챙겨야 합니다. 근데 딱히 시전 속도를 챙길 곳이 많이 없어요.
어, 그래서 뭐 요, 요런, 요런 데까지 가면은 이제 조금씩 보이긴 하거든요. 요렇게. 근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은 사실 딱히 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아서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음. 그래서 시전 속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사냥 속도가 빨라지고 생존도 올라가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서리, 이 그 동결 파편이랑 서리빨 이렇게 써야 되는데 시전이 느리면 두드려 맞다가 캔슬 나거든요. 그로기 걸리면서. 그래서 빠른 게 좋습니다. <coughs> 빠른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냉기 주문 스킬 레벨 요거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요거 보시면 한타가 사천칠백이잖아요. 근데 모든 요거를 빼면은 물론 이제 다른 것들도 영향이 있겠지만 삼천이 되죠. 그죠? 그래서 껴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모든 게 이것 때문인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가 또 그 같이 있겠지만 꽤 커요. 이 레벨이, 이 레벨 이상은 무조건 껴주시는 게 좋아요. 있다면 다른 거를 포기하더라도. 그래서 시전 속도와 냉기 주문 스킬 레벨은 사실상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동결 축적 요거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동결 축적이 올라갈수록 애들이 빨리 얼어요. 요거 만약에 동결 축적이 낮으면 요 얼음 폭발을 한 네다섯 번 쳐야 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높으면 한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 치면은 바로 옵니다. 그리고 동결의 파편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쏴도 얼어요. 애들이 어느 정도 거리가 너무 멀지 않는다면 한 번만 쏴도 얼어버리기 때문에 요거 꼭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종 피해 증가류 당연히 챙겨야 되겠죠. 딜 세게 넣어야 되니깐요. 그 다음에 지능이랑 마나 최대치 무조건 올려야 됩니다. 지금 저도 좀 낮은 편인데 템 세팅 때문에 지금 여기 노드에서 민첩이랑 힘을 찍어서 좀 낮은데요. 가능하면 사백오십에서 오백 정도로 유지해주는 게 좋아요. 제가 요 라이브 거의 마지막쯤에 삼백 중반 정도로 했는데 어우 너무 마나가 딸려서 기술을 다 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나랑 그 지능은 가능하면 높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힘이랑 생명력도 마찬가지예요. 요 우리가 지금 노드에서 그 레벨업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에너지 보호막이나 뭐 요런 그 생존 기제들을 챙기지 못해요, 지금은. 그래서 힘이랑 생명력을 올려서 끔살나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효과를 누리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저항류, 특히나 독, 카오스가 되게 아프니까 요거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 스킬 트리랑 노드인데 요거는 제가 적어는 놨는데 직접 요거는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동결의 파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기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 동그라미 옆에 보면 시전 속도 증가, 그리고 서리 연결부라고 해서 얘가 얼면은 주변에 얼음지대가 생성돼요. 그래서 이게 또 되게 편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동상 같은 경우에는 고조된, 조고된이라고 돼 있는데 고조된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조고된 저주, 그 다음에 광장 이렇게 넣고요. 전염 같은 경우에는 고통격화와 지속시간 증폭 이렇게 두 가지 넣습니다. 어, 전염 같은 경우에. 그리고 얼음 폭발은 여기에 보면 빙하작용이랑 그리고 동결 빨리 걸게, 그 다음에 효과 범위 이렇게 두 개 넣어요. 빙하작용, 효과 범위. 그리고 서리폭탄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짤짤이 딜 넣는 것보다 두 번을 극딜 넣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새로운 활력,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치명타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화염벽은 영감, 그리고 요새 이렇게 넣었고요. 요새를 쓰는 이유는 안 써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조금 더 때리기가 편해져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서리방벽 같은 경우에는 결빙 요거 하나만 넣었고요. <clears throat> 요거는 나중에 쓰는 거라서 사실 딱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한파 같은 경우에는 제어된 파괴, 그리고 에너지 방벽을 썼는데 왜 제어된 파괴를 넣냐면 지금 저 스펙 기준으로 한파가 치명이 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뭐 한 사십, 오십 이렇게 올라가면 당연히 빼겠지만 지금은 요거를 넣어서 딜을 증폭시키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방벽은 원래는 이게 그 얼음 폭발을 쓸 때 더 좋거든요. 취소가 안 돼서. 근데 요 두 가지가 너무 좋아서 얘가 밀려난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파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한계의 방어구라고 이거는 구 레벨인가 팔 레벨에 배우는 건데 그 어떻게 보면 얼음 보호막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명상 하나 넣어놨습니다. 마나재생 올려주는 것도 똑같죠. 요렇게 넣어놨고요. 그러면 스킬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노드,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니까 와 개복잡해, 이거 못하는 게임이야 하지만 여기서부터 출발해요. 우리는 여기서부터. 그래서 자 올라가면 주문 피해, 주문 피해, 주문 피해, 쭉 주문 피해를 찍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찍습니다. 조금 더 나중에. 어, 여기 먼저 찍는 게 좋겠네요. 요렇게 갔다가 그 다음에 요렇게 올라가요. 쭉. 왜냐면 우린 냉기를 쓰니까 쭉 올라가서 요 아무거나 찍는 이 아무거나 노드는 자기 아이템 세팅에 맞춰서 찍으시면 돼요. 지능이나 민첩이나 힘 찍으시면 되고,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쪽에는 주문 피해를 좀 많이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냉기 관통을 또 해주는데 특히 보스에서 냉기 저항 관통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그냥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서 이쪽으로 와서 동결 축적이랑 피해, 그리고 기후변화에서 축적 올리는 거, 원래는 여기 두 개도 찍었는데 나중에 뺐어요. 왜냐면 여기 위에 이제 다 찍을 수 있게 돼서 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쪽에 냉기 피해, 뭐 관통류, 빙하작용 다 좋아요. 여기 있는 것들. 그래서 이렇게 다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 다음에 이제 또 갈 건 어디냐, 요까지예요. 폭풍 파괴자 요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원소 피해와 여러가지 시간 증가, 뭐 효과 증가 요런 것들 해서 여기 찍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쭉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뭐 그 재생, 시전 속도 증가, 뭐, 뭐 요런 거 저런 거 좀 찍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보시면 되고, 일단은 밑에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스톰 위버로 시작을 했는데요. 여기 원소 피해랑 후벼 파는 바람에서 그 저항 낮추는 것까지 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돼요. 이렇게 요런 온도로 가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하면은 일단 기본적인 사냥은 다 된 것 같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얼리고 터뜨리면 돼요. 이렇게 미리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이렇게 다 그러니까 터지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사냥하시면 되고, 뭐 경우에 따라서 얘를 먼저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쓰고 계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저는 지금 이제 액트 방송 끝나기 전에 액트 삼 좀 하다가 종료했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출근을 하고 퇴근하고 나서 다시 이제 방송 켜서 삼 막 마저 밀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같이 즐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올려놓은 풀 영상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들, 분, 궁금하신 분들은 이놈이 어떻게 찍고 어떻게 크고 있나 이런 거 참고해 주시면 또 히스토리가 쌓일 테니까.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화염으로 했어요. 그러다가 냉기로 틀었거든요. 이렇게 쭉 화염으로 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번개랑 냉기랑 섞어 쓰다가 이제 아예 냉기로 갑니다. 이제 슬슬 자리를 잡아가죠. 어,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은 스톰위버 하나만 했지만 제가 좀 이런저런 빌드를 많이 할 거예요. 냉기 말고도 또 뭐 번개도 해볼 거고 다양하게 진행을 해볼 테니까 어, 뭐 많이 또 찾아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